그리고 이재성 팀장님 잘 아시지만 초 에프엠으로 모든 그 필요한 것들을 다 알려드리는 그런 도로연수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걱정 또는 그런 거 어디서 들었다고 해서 어, 상민통운에 와서 여쭤보지 마시고요. 저희는 비교할 수 없게끔 모든 것이 다 시스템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오셔서 상담을 받아보시면, 자, 이게 그냥 지입 정석으로 입문하는 방법이 아니고 이쯤 되면 이제 지입을 제대로 시작하는 이제 유일한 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. 그래서 어디 다른 곳에 가서 이렇게 황당한 내용을 들으시고 아, 이게 원래 이렇게 하는 건가 보다라고 그냥 듣고 믿으시면 안 되고요. 항상 상민통운에 오셔서 저희가 보여드리는 내역서 그리고 모든 설명, 과정 충분히 들으시고 진짜 유일한 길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본인들이 직접 판단하실 수 있게 그렇게 한번 방문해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모든 것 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